해볼 사람? 어떤 내용? 자, 여기서 반복되는 것들 한번 보자.
Emotion.
Emotion, 감정이 들어가지? 자, 감정하고 뭐와 관련이 돼 있어? 감정이 아주 중요하다 파악하는 게 뭐 대충 이런 내용이야. 보자. 우리 능력부터 시작하잖아. 우리 능력 정확하게 인식하고 라벨을 붙인다는 것은 이제 어떤 이렇게 뭐라고 표를 붙이거나 명명하는 거야. 즉 감정을 인식한다. 감정의 어떤 딱 이건 어떤 감정이다 이렇게 표를 붙이고 이름 매기는 거. 이런 능력은 하면서 이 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. 그래서 이 능력은 이건 뭐라고 칭해진다는데 뭐 감정 입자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능력이 필요하다는 말로 출발하고 있지. 자, 하버드 나왔어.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? 이렇게 감정에 어떤 이름을 붙이고 표를 붙이고 이렇게 감정을 파악하는 거를 배우는 것 이러면서 또 이게 중요하다 이렇게 나왔고, 또 여기서도 우리가 만약에 풍부한 감정의 어휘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냥 감정, 저 새끼 나쁘다, 저 새끼 좋다 이런 식으로 딱 두 가지뿐인 게 아니라 막 풍부한 감정을 갖고 있지 않으면 어휘가 의사소통도 안 된대. 자, 이만큼 정리하면 뭐다? 감정을 다양하게 표현하고 파악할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하다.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. 자, 마지막 또 보자. 이런 과정이야. 감정적인 경험을 이렇게 명명할 수 있는 그런 거, 그 과정은 관련이 있다. 더 큰 감정 규제를 할 줄 알고 심리적으로 웰빙이 편안함, 이런 행복, 복지 이런 거야. 그런 거하고 관련이 있다. 그러니까 감정 능력을 잘 파악하고 이름 붙일 줄 알아야 된다. 이제 이런 내용인 거지. 여기도 하나 더 있네. 사람들 구분하다지. 다양한 감정을 구분할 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한대? 더 많이, 더 잘 한다? 관리하는 걸. Up down은 위아래니까 일상의 보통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존재나 그런 경험 이런 것들을 더 잘 처리한다 했어. 그래서 감정을 자세하게 잘 파악하고 처리하고 그런 어휘를 갖고 있으면 살아가는데 좋다 이런 말이지. 골라보자. 뭐라고 그럴까?
감정, 라벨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지? 그러니까 이거 좋아 보이네? 감정을 상세하게 라벨을 붙이는 건 beneficial은 이득이 된다지? 괜찮은 답이지. 또 이거 한번 보자. 이건 어때? 감정에 라벨 붙이기. 괜찮지? 뒤에 뭐라고 돼 있냐면 더 쉽다 말하는 게 하는 것보다. 하기는 아주 뭐야? 말하기는 쉽지. 그럼 이런 말이 오면은 어떤 말이 뒤에 와야 되지? 이런 말이 오면은 이런 내용이 어떤 내용이 올 때 이런 말 수 있어?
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건 어렵다.
그렇지, 어렵다지. 말은 쉽지만 어렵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어렵다 쉽다 이런 거 없지. 그러니까 이거는 상상이야. 또 감정 라벨 뭐 없나? 자, 감정과 라벨 이렇게 돼 있지. 여기까지가 질문 끝이네.